배우통합당 후보 기호 이 번 서영주입니다.
마이크 드세요.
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. 방금 좀 전에 말한 정준하 후보, 얼마나 저 바보 같은 인간이 아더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? 저렇게 허술하게 말을 할 수 있습니까? 왜요? 정준하 후보 뭐 할 말이 있습니까? 자기 자신도 아는 모양입니다. 어쨌든 간에 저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 대 뮤지컬 사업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이 드셨습니까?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, 캣츠, 레미제라블, 미스 사이공, 이 사 대 뮤지컬 사업 때문에 정말 골머리들 많이 썩었을 겁니다. 오페라의 유령, 그 미친 노인네가 하나 나와가지고 스토커, 예? 그게 뭐가 좋다고 그렇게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리고 그럽니까? 캣츠, 그 고양이 떼로 나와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이거? 왜 그런 뮤지컬을 보고 기립박수를 쳐야 됩니까? 기립박수라는 것은 앞사람이 안 보이기 때문에 뒷사람들이 짜증나가지고 일어나서 치는 박수가 기립박수가 아닙니다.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박수를 칠 수 있어야 기립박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저희 뮤지컬 스팸어랏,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뮤지컬은 무조건 재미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재미가 없으면 뮤지컬을 볼 수가 없어요. 제가 분명하게 약속드립니다. 뮤지컬 스팸어랏, 제가 재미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감사합니다. 이렇기 때문에 제가 꼭 뮤지컬 스팸얼랏에서 아더왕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기호 이 번 서영주였습니다.
아, 아주 뻔뻔한 서영주 후보 얘기 들어봤습니다. 자, 이번.